안녕하세요. 마라톤은 여행처럼 장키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워치죠. 갤럭시 워치 7에 대해서 러너를 위해서 괜찮은가, 쓸만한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를 산지는 지금 약 4개월 정도 지났고요. 그리고 사용한 횟수, 이걸 차고 뛴 횟수는 한 64회, 그리고 거리는 624km, 이렇게 사용을 하고, 롱텀 후기죠. 진짜 괜찮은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걸 왜 샀냐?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갤럭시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핸드폰도 S23 울트라고요. 그 다음에 워치 7이고요. 그리고 버즈 2 프로입니다. 버즈 2 프로입니다. 이렇게 갤럭시를 좋아하고, 또 이거 나왔을 때 삼성에서 GPS dual로 들어갔다. L1, L5 다 된다. 그리고 이번에 좀 심혈을 기울였다. 광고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 후기도 찾아보니까 러닝에 괜찮은 것 같다. 이런 것들이 한 후기가 한 세네 개 정도 있어가지고, 아, 괜찮은가 보다 하고, 샀습니다. 그래서 제가 찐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우리가 먼저 하나 서로 이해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러닝에서 이 거리를 측정할 때 하드웨어, 그러니까 기계도 중요하지만 이 소프트웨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갤럭시 S23 울트라를 요거로 가지고 어플리케이션 3개를 동시에 키우고 뛰면 그때그때마다 거리가 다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 일단 제가 한번 예시를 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동네를 뛸 때, 삼성헬스입니다. 10.14km, 그리고 나이키 10.29km, 그리고 스트라바 10.68km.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죠, 여기서는. 근데 500m는 차이 나요, 그래도. 자, 트랙 보겠습니다. 트랙은 삼성헬스 10.02km, 나이키 11.32km, 그 다음에 스트라바 10.34km. 여기서 나이키가 트랙에서 좀 많이 차이가 나죠. 자, 제가 종종 가는 광교호수공원 삼성헬스 15.32km, 나이키 15.93km, 스트라바 15.42km, 600m 차이 납니다. 그래서 이게 동일한 GPS를 사용해도 이렇게 어플리케이션마다 지도를 해석하는 로직 혹은 알고리즘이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처럼 이렇게 차이가 날 수 있다. 이런 걸 우리가 일단 이해를 해야 돼요. 이거 정확히 원인은 모르겠지만 일단 이해해야 됩니다. 이럴 수 있다라는 걸.
자, 그럼 지금부터 갤럭시 워치 7 그럼 러닝을 위해 어떤가? 일단 우리가 워치를 차면서 꼭 많이 확인하는 게 뭐죠? 거리, 방금 말씀드렸던, 그 다음에 속력, 그 다음 심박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심박수는 다루지 않을 거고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 자, 속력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 부분이 제가 워치 7에서 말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갤럭시 워치 7을 차고 혹은 다른 스마트워치를 차고 우리가 이제 보통 무엇을 많이 하나요? 인터벌 훈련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템포런을 가져갈 수도 있고 조깅을 뛸 수도 있고, 그리고 대회에 참여하기도 합니다. 자기가 사용하는 거를 대회를 뛰면서 이 내가 사용하는 그 어플리케이션, 그 다음에 기기와 대회에서의 기록을 보면서 어느 정도 다 나름 거리에 대한, 시간에 대한 경험치가 쌓일 텐데, 우리가 그때 이제 가장 많이 확인하는 건 뭔가요? 속력이죠. 페이스를 많이 확인합니다. 왜냐면 내가 지금 내가 목표한 속도로 잘 뛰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훈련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혹은 내가 오버페이스를 하진 않는가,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 페이스, 그러니까 속력을 굉장히 많이 확인합니다. 근데 이 삼성 갤럭시 워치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트랙을 돌 때요. 이게 지금 보이시나요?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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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지금 이게 최소 거의 1분 위아래로 30초씩 차이가 나는 건데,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니까 내가 지금 이게 이 페이스를 정상적으로 잘 맞게 뛰고 있는지 확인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이건 광교호수공원 들어왔을 때요. 피크 치는 거 보이시나요? 계속 이렇게 피크가 엄청나게 쳐지죠? 근데 사실 이게 나이키 앱으로 보면 이렇게 안 나와요. 그냥 완만하게 나옵니다. 지금 그리고 동네 뛸 때 보시죠. 동네 뛸 때도 여지없죠. 피크들이 계속 이게 지금 500으로 갔다가 지금 피크 아래로 내려가면 800까지 내려가고, 이렇게 페이스가 너무 순간적으로 변하다 보니까 내가 어떤 훈련을 좀 할 때 혹은 대회를 뛸 때 좀 많이 번거롭습니다. 여러 번 확인해야 되고 내가 맞게 잘 뛰고 있는지 1km 정도를 뛰어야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신기하게도 1km를 뛰면 어떤 식으로 보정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1km의 시간과 거리는 또 잘 맞습니다. 굉장히 또 웃기죠. 어쨌든 거리는 내가 뛴 지도상에서 GPS 정확도는 그 길을 정확히 잘 따라갔느냐, 이게 중요한 거고, 나머지는 로직의 차이니까요. 이런 이유로 저는 사실 너무 변동성이 커서 갤럭시 워치 7을 러너를 위해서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떤 분들을 추천하느냐, 평소에 알람용으로도 쓰고 패션용으로도 쓰고 나 러닝도 해, 나 그냥 거리 기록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심박수 좀 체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정도만 하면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성비 좋은 시계다, 가성비가 그렇게 썩 좋진 않지만 괜찮은 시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결론을 내리면 러너에게는 적합하지 않다, not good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라톤은 여행처럼 장캡틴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